취임식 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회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가치관의 사상이 교차되는 혼란한 시대에 예수 생명개혁주의 전통의 토대 위에 세워진 여교육자회는 어느새 삼십 회기로 언제나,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만을 유일한 구원자로 하나님의 말씀만이 완전한 계시자이며 표준을 삼고 이천이십사 년도 주님 손잡고 힘껏 뛰고 달려고 왔습니다. 신학은 학문이 아니라는 학문을 넘어 영혼을 살리는 생명이 복음이다 라는 진리를 외치며 뜨거운 예수 생명을 가슴에 품고 앞만 보고 달려왔더니 벌써 인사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 년 전에 유다 백성들이 죄로 인하여 무덤 속에 멸절됐던 그 소망이 끊어졌을 때에 에스겔 선지자를 불러내고 이십일 세기에 부족한 저를 불러냈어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고 우리 여목이 이빼 저빼들이 많이 흩어진 것처럼 소망이 없는 것 같았지만 오직 저는 에스겔 말씀을 선포하면서 여기까지 달려왔더니 큰 군대를 이루어주셔서 필리핀 선교, 이천만 체육관 선교, 국내 선교 이렇게 연합을 잘 이루어서 합창이 잘 되어서 이렇게 배가로 부흥 발전된 건 백 퍼센트 우리 주님이 하셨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삼십일 회기 대표회장님과 임원 목사님들 위시하여 사랑의 하모니를 이루어 하나님의 주신 경륜 가운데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내가 너희를 위하여 받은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 남은 고난을 내 육체 가운데 채우라. 하나님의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의 내게 주신 경륜을 따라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임한 줄 믿고 우리 세워나갈 때 대표회장님께서 백석 요 교육자가 새롭게 더 풍성하게 세워질 것을 기대하며 이만 인사를 마칠까 합니다.